디베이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가 좀 깊이 파고들 주제는 바로 이 서울 아파트 가격의 결정 요인입니다. 특히 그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말이죠. 과연 이 가계소득 수준의 변화가 집값의 어떤 근본적인 방향을 결정하는 핵심 동력인지, 아니면 뭐 금리 변동이나 정부 정책, 또 주택 공급량, 더 나아가서는 시장 참여자들의 어떤 심리 같은 다른 다양한 시장 요인들이 더 큰 영향력을 행사하는지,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서로 다른 시각에서 좀 분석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논의의 핵심 질문은 이겁니다. 서울 아파트 가격의 장기적인 흐름을 결정짓는 가장 근본적인 요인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리고 이 논의는 저희에게 주어진 자료에서 제시된 여러 분석과 데이터에 기반하고 있다는 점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저는요, 지난 한 35년간의 데이터를 쭉 놓고 볼 때 결국에는 소득이 이 장기적인 서울 아파트 가격 추세를 이끄는 가장 중요하고도 또 강력한 변수다. 이런 입장을 좀 제시하겠습니다.
네, 저는 뭐 소득이 중요한 기준점이라는 점은 저도 인정을 합니다. 하지만 그게 유일한 혹은 절대적인 결정 요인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지 않나 하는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금리 수준이라든지 정부의 부동산 정책 방향, 뭐 시장의 유동성 환경, 심지어는 참 예측하기 어려운 그 시장 참여자들의 집단 심리 변화 같은 이런 다른 요인들이 결코 부수적인 요소가 아니라고 보고요. 특정 시기에는 이 소득의 흐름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어쩌면 그 이상의 결정력을 가질 수도 있다. 네, 이런 관점에서 이야기를 풀어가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제 입장을 먼저 좀 더 자세히 말씀드려 볼게요. 지난 35년간 이 서울 아파트 가격의 장기적인 흐름을 아주 면밀히 추적을 해보면요. 그 명목 국민소득의 변화 추이와 정말 놀라울 정도로 거의 일치하는 패턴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단순히 상관관계가 높다 뭐 이 정도를 넘어서요. 마치 어떤 보이지 않는 힘, 그러니까 뭐 물리학에서 말하는 중력 법칙처럼 작용하는 그런 시장의 근본적인 원리가 작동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강력한 증거라고 봅니다. 왜 그럴까요? 소득 증가는 곧 가계의 실질적인 구매력 향상을 의미하잖아요. 네, 더 많은 돈을 벌게 되면 당연히 사람들은 더 나은 주거 환경을 원하게 되고 이게 필연적으로 주택, 특히 선호도가 높은 이 서울 아파트에 대한 유효 수요 증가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럼 이 늘어난 수요는 당연히 가격 상승 압력으로 작용하겠죠. 바로 이것이 소득과 집값 사이에 존재하는 가장 직접적이고 강력하고 또 부인하기 어려운 그런 인과관계의 핵심 메커니즘이라는 겁니다.
물론요, 기준금리의 급격한 인상이나 인하, 아니면 정부의 파격적인 부동산 규제 정책 발표나 완화 조치, 또 예기치 못한 대규모 주택 공급 계획 발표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단기적으로 시장에 상당한 변동성을 야기할 수 있다는 건 저도 인정합니다. 실제로 우리가 그런 사례들을 여러 번 목격했었고요. 하지만 이러한 요인들은 마치 그 수면에 돌멩이를 던졌을 때 생기는 일시적인 파문과 같다고 저는 생각해요. 시간이 지나면 그 파문은 잦아들고 수면은 다시 원래의 잔잔한 상태로 돌아가려는 경향을 보이잖아요. 마찬가지로 장기적인 시계열로 보면 이 서울 아파트 가격은 결국 소득이라는 펀더멘탈, 즉 우리 경제의 어떤 기초 체력 수준으로 수렴하려는 평균 회귀 경향을 뚜렷하게 보여왔다. 이것이 제 주장의 핵심 근거입니다. 그럼 2021년에 우리가 목격했던 그 아파트 가격의 가파른 상승세는 어땠을까요? 저는 이게 당시에 평균적인 소득 수준을 일시적으로 그것도 크게 넘어선 분명한 과열 현상이었다고 봅니다. 하지만 그 후 한 2, 3년에 걸친 시장 조정기를 거치면서 서울 아파트 가격은 다시 장기적인 소득 추세선 부근으로 상당 부분 돌아왔어요. 이걸 두고 일각에서는 거품 붕괴의 시작이다 이렇게 해석하기도 하지만 저는 그보다는 제자리로 돌아오는 평균 회귀 과정, 즉 자연스러운 조정 과정으로 해석하는 것이 더 정확하다고 생각합니다. 당시의 급등에는 미래의 소득이 빠르게 증가할 거라는 어떤 기대감, 그리고 또 팬데믹이라는 특수한 상황 속에서 풀렸던 막대한 유동성과 저금리 기조에 대한 기대 같은 것들이 시장 가격에 미리 반영된 측면이 강했다고 분석합니다. 자, 그럼 현재 시점에서 볼 때는 어떤가? 현재 서울 아파트 가격은요, 장기적인 소득 추세선과 비교했을 때 오히려 약간 아래쪽에 위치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 자료에 따르면 현재 서울에서 실제로 아파트를 구매하는 주된 계층의 평균 연소득이 이미 9천만 원을 넘어섰다는 사실입니다. 이 소득 수준을 고려할 때 현재 아파트 가격이 결코 소득 대비 과도하게 높다고 보기는 어렵다는 거죠. 오히려 장기적인 소득 증가 추세를 따라서 점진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존재하는 구간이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소득이 장기적인 집값 수준을 가늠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기준점, 뭐랄까 일종의 앵커 역할을 한다는 점, 거기에는 저 역시 동의합니다. 그건 뭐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죠. 하지만 그것을 마치 만고불변의 중력 법칙처럼 절대적인 결정 요인으로 간주하고 다른 모든 변수들을 그냥 부수적인 것으로 치부하는 것은 이 복잡하고 다층적으로 얽혀 돌아가는 부동산 시장의 현실을 좀 지나치게 단순화하는 접근일 수 있다. 이 점을 좀 지적하고 싶습니다. 저는요, 소득 외 다른 요인들의 영향력이 결코 작지 않고요. 특정 국면에서는 오히려 소득 추세 이상의 결정력을 발휘하면서 시장의 방향성을 좌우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몇 가지 근거를 들어서 반론을 좀 제기해 보겠습니다. 첫째는요, 그 단기 변수라고 흔히 치부되는 요인들의 파급력이 생각보다 훨씬 크고 또 오래 지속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제시된 자료에서도 일부 인정하고 있듯이 기준금리의 급격한 변동, 예를 들어 제로금리 수준에서 단기간 내에 수 퍼센트포인트 인상된다거나 아니면 정부의 강력하고 예측 불가능한 부동산 정책 변화, 갑작스러운 대출 규제 강화 또는 완화, 다주택자 중과세 정책 같은 것들이요. 혹은 예상치 못한 대규모 공급 충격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은 단순히 시장의 단기적인 등락을 넘어서서 중장기적인 시장의 방향성 자체에 예상보다 훨씬 큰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 정치적, 사회적 요인에 의해서 급변하는 부동산 정책은요, 소득 증가율만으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아주 급격하고 때로는 좀 비합리적으로 보이기까지 하는 그런 가격 변동을 야기하는 핵심 변수로 작용해왔거든요. 둘째로 2021년에 우리가 경험했던 그 이례적인 가격 급등 현상, 이것을 단순히 미래 소득과 유동성에 대한 기대 선반영과 그 이후의 평균 회귀라는 틀로만 설명하기에는 좀 부족한 측면이 있다는 겁니다. 물론 기대 심리가 중요한 역할을 한 것은 사실입니다. 네. 하지만 당시 상황을 좀 돌이켜보면요. 전 세계적인 초저금리 기조하에서 시중에 풀린 그 막대한 유동성 자금이 마땅한 투자처를 찾지 못하고 부동산 시장으로 막 쏠린 현상, 그리고 또 특정 부동산 정책, 예를 들면 임대차 3법 시행 이후에 전세 시장 불안이 심화되고 매매 수요를 자극했다는 그런 논란 같은 것들이 의도치 않게 시장 불안을 증폭시킨 부작용들, 여기에 더해서 시장 참여자들 사이에 만연했던 지금 아니면 영원히 내 집 마련을 못할지도 모른다 하는 그런 극도의 불안감과 추격 매수 심리, 우리가 흔히 패닉 바잉이라고 불렀던 그 현상 등이 아주 복합적으로 얽혀서 작용한 결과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이런 요인들은 소득 수준이라는 단일 변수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정말 엄청난 변동성을 만들어낼 수 있고요. 또 평균 회귀라는 것이 항상 자동적으로 그리고 우리가 기대하는 속도대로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보장할 수도 없다는 것을 보여준 그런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셋째, 주택 구매력을 평가할 때 단순히 명목소득 수준의 증감만 볼 수는 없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주택을 구매할 수 있는 능력에는 훨씬 더 다양한 변수들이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서 가계가 이미 짊어지고 있는 부채의 총량, 즉 가계 부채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소득 대비 원리금 상환 부담을 나타내는 DSR, 다시 말해서 연소득에서 주택담보대출을 포함한 모든 가계대출의 원리금 상환액에 차지하는 비율이죠. 이 DSR 같은 강력한 금융규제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더 나아가서 취득세, 보유세, 양도소득세 같은 부동산 관련 세금 부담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등이 실질적인 구매 능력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따라서 현재 소득 수준 대비 가격이 과거 고점보다 낮아졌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 미래의 가격 상승을 너무 낙관적으로만 전망하기는 어렵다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소득은 배를 한 곳에 묶어두려는 닻과 같은 역할을 할 수는 있습니다.
공급 물량, 그리고 가장 예측하기 어려운 사람들의 심리라는 끊임없이 변화하는 바람과 파도에 의해서 계속해서 움직입니다. 때로는 이 바람과 파도의 힘이 너무 거세서 닻의 구속력을 훨씬 뛰어넘어서 배를 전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이끌고 갈 수도 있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짧지 않은 기간 동안 축적된 데이터가 보여주는 소득과 집값 사이의 이 강력한 동행성, 이건 뭐 단순한 우연으로 치부하기에는 너무나 명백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요, 소득 수준을 크게 벗어난 가격의 급등이나 급락은 예외 없이 지속 가능하지 않았습니다. 단기적으로 괴리가 발생하더라도 결국 시간이 지나면 소득에 기반한 어떤 본질적인 가치 수준으로 수렴하려는 경향이 뚜렷하게 나타났다는 거죠. 이것이야말로 수많은 변수들 속에서도 시장을 움직이는 가장 근본적인 작동 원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다른 변수들이 단기적인 변동성을 만들 수는 있겠지만 장기적인 가격 수준은 결국 그 사회 구성원들의 평균적인 경제적 지불 능력, 즉 소득 수준을 반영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경제의 기본 원칙 아닐까요?
35년의 과거 데이터가 보여주는 소득과 집값 간의 강한 상관관계 자체는 물론 흥미로운 관찰입니다. 하지만 그 과거의 패턴이 미래에도 반드시 동일하게 반복될 것이라고 단정하는 것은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현재 한국 사회가 직면하고 있는 여러 구조적인 변화들을 고려할 때 더욱 그렇다고 봅니다. 예를 들어서 과거 고도성장기와는 확연히 다른 저성장 기조의 고착화 가능성이라든지 세계적으로도 유례없이 빠른 속도로 진행되는 고령화, 그리고 1, 2인 가구의 급증과 같은 전통적인 가구 구조의 근본적인 변화 같은 것들이요. 이런 것들은 과거 35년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사회 경제적 환경을 만들고 있거든요. 이러한 거대한 구조적 변화들이 과거 수십 년간 유지되어 온 소득과 집값 간의 전통적인 관계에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영향을 미치거나 심지어 그 관계 자체를 좀 약화시킬 가능성, 이런 걸 배제할 수는 없다고 봅니다. 더 나아가서 통계적으로 강한 상관관계가 관찰된다고 해서 그것이 반드시 직접적인 인과관계를 의미한다고 속단해서도 안 된다고 생각해요. 혹시 제3의 요인이 작용했을 가능성은 없을까요? 예를 들어서 2000년대 이후 심화된 글로벌 유동성의 급격한 팽창이나 저금리 환경하에서 형성된 자산 인플레이션에 대한 어떤 광범위한 기대 심리 같은 거시적인 요인요.
이런 것들이 국내 가계소득 증가와 서울 아파트 가격 상승 모두에 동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면서 겉으로 보기에는 마치 소득 증가가 직접적으로 집값 상승을 견인하는 것처럼 보이게 만들었을 가능성, 이것도 충분히 고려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단순히 소득이 이만큼 올랐으니 집값도 그에 맞춰 이만큼 오르는 것이 당연하다는 식의 일방적인 설명만으로는 이 복잡한 현실을 다 담아내지 못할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소득과 집값, 이 둘 다에 영향을 미치는 더 큰 흐름이 존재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아, 그 점은 상당히 흥미로운 지적이신데요. 그렇다면 2021년에 나타났던 그 이례적인 시장 과열 현상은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저는 여전히 그것이 기대 선반영의 성격이 매우 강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뭐 전례 없는 팬데믹이라는 특수한 상황에 대응하기 위해서 각국 정부가 경쟁적으로 돈을 풀면서 유동성이 급격히 늘어났고요. 동시에 재택근무 확산 같은 생활 패턴 변화로 인해서 더 넓고 쾌적한 주거 환경에 대한 수요가 예기치 않게 급증했었죠. 여기에 더해서 백신 개발과 경제 정상화에 대한 기대감 속에서 앞으로 가계소득도 빠르게 회복되고 증가할 것이라는 좀 낙관적인 전망이 시장에 널리 퍼졌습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요인들이 어떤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주택 가격이 일시적으로 당시의 소득 수준을 훨씬 뛰어넘어서 가파르게 상승했던 것이라고 분석합니다. 그 이후에 나타난 가격 조정 과정은 이렇게 과도하게 선반영되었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일부 현실화되거나 혹은 좀 냉각되면서 시장이 다시금 현실적인 소득 수준이라는 기준점에 맞춰서 균형을 찾아가는 뭐랄까 지극히 자연스러운 과정이라고 해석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봅니다. 패닉 바잉이라는 용어가 당시 상황을 설명하는 데 일부 사용될 수는 있겠지만 그것이 전체 현상을 설명하는 핵심 동력이었다고 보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요? 근본적으로는 경제 회복과 소득 증가에 대한 기대가 바탕에 깔려 있었다고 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물론 기대선 반영이라는 해석에 일리가 있다는 점은 저도 인정합니다. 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당시 시장에서 나타났던 모든 현상, 특히 그 강도와 속도를 충분히 설명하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당시 시장에는 합리적인 수준의 기대를 넘어서는 분명히 어떤 비이성적인 과열 심리가 존재했었어요. 아, 지금 사지 않으면 영영 기회를 놓칠 것 같다는 그런 불안감에 휩싸여서 가격을 불문하고 매수에 나서는 그 패닉 바잉 현상. 이건 단순한 통계나 경제지표 분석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집단 심리의 강력한 영향력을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라고 봅니다. 이런 심리적 요인이 시장을 단기적으로 얼마나 왜곡시킬 수 있는지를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또한 팬데믹을 거치면서 단순히 일시적인 수요 변화를 넘어서 사람들의 주거 공간에 대한 근본적인 선호도 자체가 구조적으로 변화했을 가능성은 없을까요?
예를 들어서 재택근무의 일상화로 인해서 도심 외곽이라도 넓은 평수의 주택이나 좀 자연 친화적인 환경을 갖춘 주택에 대한 선호도가 영구적으로 높아졌을 수도 있습니다. 혹은 특정 지역의 인프라 개선이나 개발 호재로 맞물려서 해당 지역의 가치가 재평가되면서 그 지역 아파트들의 가격 레벨 자체가 과거와는 다른 수준으로 구조적으로 상향 조정되었을 수도 있고요. 이러한 어떤 구조적 변화의 가능성을 충분히 고려하지 않고 2021년 이후의 모든 가격 조정을 단순히 과거의 장기 평균으로 돌아가려는 평균 회귀 현상으로만 해석하는 것은 어쩌면 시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더 근본적이고 역동적인 변화의 가능성을 놓치는 것일 수 있다는 겁니다. 모든 것이 단순히 제자리로 돌아가는 과정만은 아닐 수 있다는 거죠.
또 역시 의견이 좀 갈릴 수밖에 없겠네요. 저는 현재 서울 아파트 실구매자들의 평균 소득 수준이 9천만 원을 넘어섰다는 그 데이터에 다시 한번 주목하고 싶습니다. 이전도의 소득 수준이라면 현재 서울 아파트 가격대는 충분히 감당 가능한 범위 내에 있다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오히려 최근 몇 년간의 소득 증가 속도에 비해서 가격 상승 속도가 좀 더디게 나타나면서 소득 대비 가격 비율이 과거 평균보다 낮아진 상태일 수도 있습니다. 즉, 소득이라는 펀더멘탈은 이미 앞서 나가고 있는데 가격이 아직 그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국면일 수 있다. 이런 해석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장기적으로 볼 때 가격이 소득 수준에 따라서 점진적으로 상승할 여력이 내재되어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 합리적인 추론 아닐까요? 물론 단기적인 시장 변동성이나 외부 충격은 언제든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인 투자 관점에서 본다면 결국 가장 확실하고 근본적인 지표인 가계소득의 꾸준한 흐름에 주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데이터상으로는 분명히 점진적인 가치 회복, 즉 상승 여력이 존재한다고 판단됩니다.
네, 뭐 현재 가격이 과거 고점 대비 상당폭 조정되었고 또 현재 소득 수준과 비교했을 때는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구간에 진입했다는 분석. 이건 시장의 긍정적인 측면 중 하나로 평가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미래의 가격 상승을 마냥 낙관적으로만 전망하기에는 여전히 상당한 불확실성과 잠재적 위험 요인들이 산재해 있다고 봅니다. 아직 뭐 완전히 잡혔다고 보기에 어려운 인플레이션 압력 때문에 국내외 중앙은행들이 예상보다 더 긴축적인 통화 정책을 유지하거나 심지어 추가적인 금리 인상에 나설 가능성, 이걸 배제할 수 없고요. 또한 글로벌 경기 둔화나 침체에 대한 우려가 계속 제기되고 있고 이건 국내 경제와 가계 소득 증가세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언제 어떤 방향으로 바뀔지 예측하기 어려운 정부의 부동산 정책 기조 변화 가능성, 그리고 최근 몇몇 지역에서 좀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전세 시장의 동향과 이것이 매매 시장에 미칠 파급 효과 등등 고려해야 할 하방 위험 요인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만약에요, 앞으로 소득 증가세가 시장의 기대보다 현저히 둔화되거나 혹은 앞서 언급한 다른 부정적인 거시경제 변수들이나 정책 리스크가 현실화된다면 현재 데이터상으로 보이는 그 소득 기반의 상승 여력이라는 것은 기대만큼 실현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단순히 현재의 소득 수준과 가격 간의 괴리율만을 근거로 미래를 낙관하기보다는 앞으로 전개될 수 있는 다양한 긍정적 및 부정적 시나리오와 그에 따른 리스크 요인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는 훨씬 더 신중하고 균형 잡힌 접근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미래의 가격은 소득이라는 단일 변수가 아니라 오늘 우리가 논의한 이 수많은 변수들이 복합적으로 상호작용한 결과로 결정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네, 오늘 논의를 좀 정리하자면 저는 지난 수십 년간의 데이터가 명확하게 보여주듯이 가계소득이야말로 서울 아파트 가격의 장기적인 방향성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하고 또 신뢰할 만한 다체 역할을 해왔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뭐 금리, 정책, 심리 등 다양한 요인에 의해서 단기적인 부침은 있어 왔지만 결국 가격은 소득 수준이라는 근본적인 가치로 회귀하는 경향을 보여왔습니다. 현재 시장 상황을 볼 때 소득 수준에 비해 가격이 과도하게 높지 않은 비교적 안정적인 상태에 있다고 판단되며, 따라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볼 때 실질적인 가치 회복, 즉 점진적인 상승의 여지가 남아있다고 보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단기적인 시장 뉴스나 금리 변동과 같은 파도에 지나치게 일희일비하기보다는 소득이라는 거시적이고 근본적인 현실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 이것이 제 최종 입장입니다.
저는 소득이 집값 수준을 가늠하는 중요한 참고 지표라는 점은 분명히 인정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시장의 방향을 결정하는 유일하거나 절대적인 요인은 결코 아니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 서울 아파트 가격이라는 것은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기준금리 수준, 정부의 정책 의지, 주택 공급 물량의 변화, 그리고 가장 예측하기 어려운 시장 참여자들의 집단적인 심리 상태 등 정말 수많은 변수들이 실타래처럼 복잡하게 얽히고 설켜 결정되는 매우 복잡한 시스템입니다. 따라서 소득이라는 단일 변수만으로 시장의 장기적인 방향을 정확하게 예측하려는 시도에는 명백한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고요. 때로는 다른 강력한 요인들이 소득의 흐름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시장을 이끌어갈 수 있다는 가능성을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시장을 둘러싼 이처럼 다양한 변수들의 상호작용과 그로 인해 발생하는 내재적인 불확실성을 함께 고려하는 균형 잡힌 시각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서울 아파트 가격 결정 요인에 대한 오늘의 이 심도 있는 논의는 결국 우리가 몸담고 살아가고 있는 이 한국 경제와 사회의 현재 모습, 그리고 또 미래의 향방을 반영하는 매우 중요하고도 흥미로운 질문과 맞닿아 있습니다. 가계소득이 가격 형성에 있어서 중요한 기준축을 담당한다는 점에 대해서는 뭐 큰 이견이 없을 수 있겠습니다만, 그 영향력의 절대적인 범위와 중요성, 그리고 다른 다양한 변수들과의 복잡한 상호관계를 어떻게 설정하고 해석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처럼 서로 다른 관점과 전망이 충분히 가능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각자의 입장에서 제시한 서로 다른 분석과 근거들이 청취자 여러분께서 서울 아파트 가격이라는 이 매우 복잡하고 중요한 주제를 좀 더 다각적이고 깊이 있게 이해하시는데, 그리고 나아가 스스로 합리적인 판단을 내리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가 참고한 자료 속에는 오늘 미처 다루지 못한 더 흥미롭고 탐구해 볼 만한 지점들이 많이 남아 있으니까요. 기회가 되신다면 더 깊이 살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